선을 고르세요.
할매가 돈이 많네. 돈이 많네. 백구십팔억이나 있으시네. 솔광부터 한번 훑어보시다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초단? 그러면 난초 모아야 되겠다. 사 초 있으니까 난초 모아야지. 비상이요. 초단 비상. 어, 뒷발통이 좀 구불러줘야 나는데요. 한 장 주십시오.
잘 가져가겠습니다.
뒷발통을 좀 구불러 주십시오. 아이고, 초단, 아, 먹었으면 쌌네. 큰일 날 뻔했다. 이제 먹고 끝납니다. 난다요.
미션을 성공합니다.
스톱하겠습니다.
스톱합니다.
구천만 냥이면 거의 일억이지.
이겼습니다.
아주 깔끔했어.
고르세요.
좁션이 어제 제가 오억 정도 있었는 것 같은데 어제 한 오억 따가지고 십억 됐습니다. 두 장 폭탄 들 앉았고 보자.
이 판은 좀 되려나?
바로 꼬. 어, 뒤표.
오, 패가 잘 들어왔네요.
뒤표가 안 붙노? 분위기가 뒤표가 안 붙으니까 한번.
잘 가져가겠습니다.
어, 뒤표 진짜 안 붙네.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위험한데.
셋이 모였구나.
청단? 비상이네. 자, 그렇지. 광은 포기하고 고도리 열일을 먹어서 점수를 내겠습니다. 아니요. 스톱하겠습니다.
일단 여기까지.
팔천팔백 년 같으면 일억 정도 되지. 아, 좋다.
승리!
선을 고르세요.
고항이니까 고하겠지야. 고시켜야 돼. 이가 나한테 없고 쓰리피도 없고 첫복은 하고 앉았고 어쩌을까.
첫박입니다.
음,
쌌어요.
니가 싼 거 내가 먹는 게 정서가 인겨, 그지? 어, 초단 비상이라. 해놨는 초단이라. 해놨는 초단. 광 하나 모셔오고. 미션이가 갔네.
잘 먹겠습니다.
두 장, 두 장 아니네, 한 장이네.
네, 초단. 잘 먹겠습니다.
고도리 할래꺼. 물 건너갑시다. 스톱하는 센스를 가지겠습니다.
일단 여기까지. 이겼습니다.
고도리 먼저 챙겨오겠습니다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똥상태가 따라오는, 아, 아름답구만. 이거는 뭘 무야 쓰겠노? 아, 육물걸. 나 이제 물 거 없는데.
일 점 부족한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한 장 줬어. 난이 줄까? 와, 그것도 짓네. 저런 게 다 있노?
야, 내 죽고 없는데, 야.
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
조시언니 고스톱 치러 가야?
따닥입니다.
따닥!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좋다. 미션 한 개 해놨고, 소리 나에게로 와야 할 텐데.
감사합니다.
팔라도라, 내 먹자. 어허. 야, 똥 싸면 안 되지.
뻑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그걸 또 자네가 뭐 뭐야, 노.
잘 먹겠습니다.
야, 솔도 짓네. 뭔데 저런 게 다 있노? 하나. 이 홍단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닌겨? 아이고, 들고 쌌대.
쌌어요.
홍단 하지 마라. 그렇지.
하하, 정말 죄송합니다.
야스.
스톱.
스톱하겠습니다.
이겼습니다.
구사일생이다. 와, 억지로 억지로 떴네. 다음에 풍청단을 가져와 봅시다. 내가 하나 짓은게야.
제가 운이 좋군요.
홍단도 하나 가놓읍시다. 고도리가 비상이래. 내가 하나 짓다. 똥 가갖고 미션을 붙네. 자, 홍단 청단 비상이지. 요거 요거 요거. 야, 잘 가간다. 의하면 좋지. 잘하면 멍박이 되겠는데. 고.
일단 여기까지.
야,
아, 이렇게
정현웅님이 아주 저를 뭐 완전히 알로 보는 모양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<laughs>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내가 보자. 폭탄.
놀라지 마세요. 폭탄! 와, 삼광입니다.
좋다. 인자 난다. 하, 난다요. 아, 못 났다. 씨, 못 났노. 난다요. 됐다.
스톱!
어이구, 씨. 이렇게 힘들게 나와갖고는 목도는 못 딴다, 아이가.
답사겠습니다.
팔강 없고, 고도리부터.
합박입니다.
아, 싸면 안 되지.
기분 좋은 시장입니다.
위기다, 위기야.
연뻑입니다.
아, 연뻑입니다. 삼뻑으로 끝나지 않는 이상 이 게임 힘들 것 같네요.
회전폭탄 투하.
삼뻑. 우와, 큰일 났다, 인자.
잘 먹겠습니다.
첫스까지 들고 있네.
고도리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자뻑을 먹었습니다.
제 고도리 했는데 미션도 다 하겠네. 내가 지우고 있다마는. 아, 나 이거 니 몰래. 먹네. 이것도 니 몰래.
중단.
고.
원고했습니다.
그렇지. 야스.
힘듭니다.
그렇지. 끝났다, 바보야. 초단 비상인데 그걸 내니?
네, 중단 스톱.
<laughs>
이겼습니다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됐죠? 이 정도면 깔끔하지? 고도리를 못 먹어. 내가 너무나도 아쉽지만 합니다.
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회전폭탄 투하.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청단 먹어놓고. 문한호님 반갑습니다. 좋다. 고도리 끌었다. 오랜만에 오신 거 맞지? 음. 오 점이다.
비삼광 했습니다.
야스. 스톱.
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주 놀러 있어. 자주 놀러 와야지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보자 보자. 뭘 무놓고 뭘 무놓고 미션 두 배를 무놓을까.
미션을 성공합니다.
쭈깨리 먹으면서 미션 따라가면 안 되는데. 고도리 무놓을까. 내 두 장 짓으니까 요거 한 장 무놓을까. 고도리 홍단 꺾어놓자. 초단 비상. 아, 바로 초단 못 보네. 난 못 잡고 이거 줄까?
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
쪽.
긴장하십시오.
미션이었네. 도박을 했는 것 같네. 큰일 날 뻔했다. 어메, 쓰리피는 니가 무면 난다, 이거.
스톱.
아,
다음 기회를 노려.
문화는 제가 좀 땄지? 어제 오늘 좀 따십니다. 거들이를 모셔오자. 까갔네. 죽었는 고들이는 미련 없이 미션을 먼저.
쌌습니다.
아싸!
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. 잘 가져가겠습니다.
응? 나누겠다, 이번에.
흔들기. 자뻑을 먹었습니다.
에헤이. 피박이 광박에 난리다. 일단 광박 떼고. 고! 고 왔어. 고 해야지.
스톱. 다음 기회를 노려봅시다.
여인님이 어디있어요?
아, 이렇게
청통. 그런 거 할랑겨. 분위기가 좀 나가야 돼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오, 한 장 더 보였어.
감사합니다.
아, 아쉽네. 죽인다, 죽인다.
뻑입니다.
정답이 비상 아닌겨.
잘 먹겠습니다.
뽀끼바리 자네가 산 거 내가 뭐야 정석이제 난다요.
성공했습니다.
거? 저거?
투고했습니다. 쌌습니다.
쌌니? 그거 니 몸은 내 곤란한데 야. 큰일났다 씨. 공짜 달았다. 이거 몸 쌀까 이가.
잘 먹겠습니다.
하!
청단입니다.
시리고.
쓰리고 이제 두.
하하하. 뭐 옮기든지 말든지.
싹 쓸어갔습니다.
판쓰리 아닌겨.
후고
뽀고. 하하하하.
청단 백 대 삼 점입니다.
구억입니다. <laughs> 오늘의 신기록 구억입니다. 아. <laughs> 아침 방송 이 정도면 훌륭한데. 와.